안녕하세요. 박한결입니다. 오늘은 한화오션 관련 긴급 분석 말씀드리고 이어서 그에 맞춰 수익을 낼 수 있는 투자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한화오션의 거침없는 질주가 무섭습니다. 한화오션은 한미조선 협력의 수혜로 올해 실적 기대감이 높아지면서 오늘 화요일도 4.1% 오르며 14만 9,800원으로 마감했습니다. 참고로 새해 첫 개장일인 1월 2일부터 시작된 8거래일 연속 상승이고 11만원대 초반이었던 주가가 이제는 15만원 선 돌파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화오션 주가가 너무 많이 올라 신규 매수할 엄두가 안 난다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하지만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데 한화오션 주식 이미 갖고 계신 분들이나 아직 한화오션 주식 없는 분들 모두 오히려 지금이 기회입니다. 왜 그런지 주식 초보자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제가 확실하게 분석해 드릴 테니 다들 많은 수익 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조선업계에 거대한 지각 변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한화오션은 단순히 배를 잘 만드는 수준을 넘어 이제는 미국 안보의 핵심 파트너로 격상했기 때문입니다. 한편 DS투자증권은 오늘 한화오션의 목표가를 기존 14만 3천 원에서 16만 5천 원으로 대폭 상향했습니다. 이토록 비상하고 있는 한화오션의 비밀은 대체 무엇인지 제가 핵심만 짚어보겠습니다. DS투자증권이 단순히 기대감만으로 목표가를 올린 게 아닙니다. 리포트가 주목한 핵심은 기업 가치의 재평가입니다. 우선 실적 turnaround의 가속화입니다. 작년 4분기 영업이익은 보수적인 비용 처리로 인해 낮아 보일 뿐 실제 사업 구조는 그 어느 때보다 건강해졌습니다. 올해 예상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27%나 급증하는 구조적 성장기에 진입했다는 평가입니다. 다음은 미중 패권 경쟁의 최대 수혜입니다. 현재 조선업은 단순 제조가 아닌 안보자산으로 분류됩니다. 미국이 중국의 해군력을 견제하기 위해 한국 조선소와의 협력을 법제화하고 있는 지금, 한화오션은 그 수혜를 가장 직접적으로 받는 위치에 있습니다. 마지막은 미국 내 인프라 프리미엄입니다. 미국 현지 조선소의 지분 보유와 시설 투자 전략은 향후 미 해군 사업 수주 시 가산점으로 작용됩니다. 이 미국 프리미엄이 앞으로 주가 수익 비율 PER을 끌어올리는 핵심 동력입니다. 이어서 한화오션이 왜 국가대표 조선사로 불리는지 세 가지 핵심 포인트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째, 이제 저가 수주는 끝났다입니다. 과거 발목을 잡았던 2022년 저가 수주 물량 비중이 작년 4분기에 40% 이하로 떨어졌고 올해는 이 비중이 10% 미만으로 내려갑니다. 즉 이제부터 만드는 배는 모두 돈이 되는 고수익 선박이라는 뜻입니다. 둘째, 마스가 프로젝트와 7조 원의 승부수입니다. 미국은 2037년까지 약 450척의 신규 선박이 필요한 상황이지만 미국 자체 건조 능력은 턱없이 부족합니다. 한화는 필리조선소에 50억 달러, 약 7조 원을 투자해 연간 2척 수준인 생산량을 20척까지 끌어올릴 계획입니다. 또한 여기에 한국의 로봇 자동화 기술이 이식됩니다. 셋째, 제2의 미국 조선소 인수 검토입니다. 한화 디펜스 USA는 현재 미국 내 추가 조선소 인수를 진지하게 검토 중입니다. 이미 호주 오스탈 지분 19.9%를 확보하며 앨라배마와 샌디에고의 거점을 확보한 상태입니다. 이는 미 해군 사업 참여를 위한 완벽한 현지화 전략입니다.
자, 그럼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우선 단기적인 실적 노이즈, 즉 성과급 등 일회성 비용에 흔들릴 때가 아닙니다. 2026년 연간 영업이익 예상치는 1조 5,830억 원으로 전년 대비 27% 폭증하는 수치입니다. 매수 타이밍 측면에서 미중 패권 경쟁 속에서 미국이 한국 조선업에 손을 내민 이상 마스가 관련 법안이 구체화되는 뉴스마다 주가는 강한 탄력을 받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정 국면이나 눌림목마다 비중을 확대하는 전략을 추천드립니다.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필리 조선소 현대화 작업의 속도와 미국 내 추가 조선소 인수 확정 소식을 확인해야 합니다. 자, 이제 결론입니다. 마스가는 온전히 한화가 책임진다. 김승연 회장의 신년사에서 드러나듯 그룹 차원의 전폭적인 지원이 뒷받침되고 있습니다. 군함부터 핵추진 잠수함까지 한화오션은 단순한 조선사를 넘어 글로벌 방산, 조선 플랫폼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16만 원대 목표 주가는 이제 시작이자 현실입니다. 앞으로도 한화오션의 질주를 제가 계속 팔로우해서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한화오션 호재 말씀드렸는데 그럼 우리는 어떻게 투자해야 할까요? 한화오션 새해부터 연속 상승하며 다시 14만 원대를 돌파했는데요. 잇따른 글로벌 호재로 2026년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주가가 급등했다고 무작정 추격 매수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단기 급등 후 조정 패턴은 주식시장에서 반복됩니다. 이제는 거래량과 외국인, 기관의 수급 흐름을 면밀히 관찰하며 매수 타이밍을 잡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럼 여러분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한화오션 주가 많이 올랐는데 지금 들어가기엔 너무 늦은 거 아니냐, 당분간 기다려야 하는 거 아니냐고 하실 수 있습니다. 아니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우리는 얼마까지 떨어졌다가 얼마까지 올라갈지만 미리 알고 있으면 됩니다. 조만간 한화오션 분명히 조정 들어갈 거고 우리는 그때 매수하면 되는 겁니다. 하지만 말이 쉽지 그걸 어떻게 하냐고 반문하실 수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증권사 VIP들에게만 공유되는 정보와 저의 전문가로서의 분석 결과를 바탕으로 여러분에게 한화오션 최고의 매수 매도 시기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규정상 제가 방송에서 구체적인 금액을 말씀드릴 수 없기 때문에 여기 상단에 나와 있는 제 전화번호로 문자 한결이라고 제 이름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비용 들어가는 거 전혀 없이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린 한화오션 관련 투자 분석 자료 받아보셔서 많은 수익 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세력과 외국인은 매수 매도 시점에 대해서 잘 알고 있고 스스로 그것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우리 시청자분들은 그 타이밍을 잘 알지도 못하고 항상 뒤늦게 따라가다가 손해만 봅니다. 우리 시청자분들, 언제까지 뒤늦게 들어가서 수익 얼마 못 내고 고점에 들어가서 손해만 보고 계실 건가요? 여러분, 제가 한 달 전에 로봇주, 그 중에서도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앞으로 계속 상승할 거라고 지금 가격 낮을 때 매수해야 한다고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여기 저번 달에 해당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 제가 보내드린 정보 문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상승 이슈 구체적으로 적어서 보내드렸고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실제로 11월 28일에 44만 1,000원의 1차 고점을 찍고 3일간 조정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12월 4일에 2차로 49만 원까지 올라가면서 다시 고점을 찍었습니다. 그 결과 저의 많은 시청자분들이 최소 23%에서 최대 37% 정도의 높은 수익을 내셨습니다. 그때 못 들어가신 분들은 많이 아쉽겠지만 아직 기회는 남아 있습니다. 조만간 급등에 따른 조정이 분명 있을 것이고 우리도 세력들과 동일한 시기에 저점에서 매수하면 올 한해 농사 크게 성공하고 연말을 행복하게 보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제 영상 들어주시는 여러분들을 위해 그동안의 분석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급등 이슈, 매수 매도 타이밍, 목표가, 향후 전망에 대한 분석 자료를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제 전화번호 010-3211-5595로 문자 한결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비용 들어가는 거 전혀 없이 무료로 보내드리며 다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되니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국장, 국내 증시의 시대가 열리는 걸까요? 2026년 대한민국 초고액 자산가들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습니다. 예탁 자산만 30억 원이 넘는 찐 부자들이 미국 주식을 뒤로하고 한국 시장으로 귀환하고 있습니다. 삼성증권 SNI 고객 401명이 지목한 2026년 승부처 키워드는 바로 KOREA입니다. 먼저 부자들이 예측하는 올해 시장의 구체적인 숫자들입니다. 2026년 상반기에는 한국 증시의 재평가, re-rating이 본격화됩니다. 미국 시장에 쏠렸던 자금이 한국으로 회귀하는 rebalancing 구간입니다. 2026년 하반기에는 코스피 4,500포인트 돌파가 가시화됩니다. 응답자의 45.9%가 4,500포인트 돌파를 예상했으며 이 가운데 32.1%는 5,000포인트 진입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2026년 연말에는 코스피 5,000포인트 및 코스닥 1,000에서 1,100포인트 안착을 시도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많은 전문가들이 코스닥의 상승률이 코스피를 압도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부자들이 꼽은 2026년 투자 성공의 5가지 공식 KOREA 전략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K스탁 한국 주식 선호인데 유망 투자국가 1위로 54.3%가 한국을 선정, 32.9%의 미국을 압도적인 차이로 제쳤습니다. 두 번째는 아웃퍼폼, 초과 성과입니다. 한국 및 코스닥 시장이 글로벌 증시 대비 더 높은 수익률을 기록할 것으로 확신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rebalancing인데 자산의 80% 이상을 주식에 몰빵하겠다는 응답이 57.9%를 달성했습니다. 2026년에 대대적인 자산 이동이 시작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번째는 ETF, 간접 투자입니다. 개별 종목보다 ETF, ETN을 통한 스마트한 섹터 공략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AI, 인공지능 주도인데 시장을 움직이는 핵심 엔진은 여전히 AI 산업의 지속적인 성장입니다. 그럼 돈의 흐름이 향하는 유망 섹터와 종목, 즉 자산가들이 실제로 매수 버튼을 누를 분야는 어디일까요? 1위는 31.8%의 AI 및 반도체, 명실상부한 2026년 주도 섹터입니다. 2위는 18%의 로봇 분야인데 AI의 물리적 확장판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3위는 14.8%의 제약, 바이오, 헬스케어, 고령화 및 신약 모멘텀 기대 때문입니다. 기타로는 고배당 금융주 12.3%, 조선, 방산, 원전 10.4% 순입니다. 한편 one pick 종목으로는 삼성전자가 18.2%로 1위를 탈환했고 이어서 테슬라 14.1%와 SK하이닉스 8.6% 순입니다. 그렇다면 2026년 우리의 투자 전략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핵심 키워드는 공격적 비중 확대와 효율적 배분입니다. 우선 국장은 안 된다는 편견을 버려야 할 때입니다. 초고액 자산가들의 67%가 한국 주식 비중을 늘릴 계획입니다. 다음은 지수보다는 AI 테마 ETF입니다. 직접 투자보다는 변동성을 관리하면서 상승분을 먹을 수 있는 ETF 활용이 유리합니다. 마지막으로 코스닥 스몰 캡에 주목해야 합니다. 코스피 5000포인트 시대보다 코스닥 1100포인트 시대의 수익률이 더 짜릿할 수 있습니다. AI와 결합된 로봇, 바이오 종목을 선별해야 합니다. 자, 이제 결론과 시사점입니다. 결국 부자들은 한국 시장의 저평가 해소와 AI 산업의 실질적 매출이 결합되는 2026년을 인생의 기회로 보고 있습니다. 미국 주식만 바라보던 시선에서 벗어나 우리 시장의 코리아 골든타임을 준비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2026년 투자 포트폴리오는 지금 어디에 맞춰져 있나요? 저에게 문자 한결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셔서 다음 투자 인사이트 꼭 챙기시고 행복한 새해 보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기사들 보신 것처럼 현재 국내외 경제 상황은 너무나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국내 뉴스들만 찾아보기에도 시간이 부족한데 글로벌 환경은 그것보다 훨씬 빠르고 급격하게 바뀌고 있으니 따라가기 너무 힘드실 겁니다. 게다가 여러분 다들 바쁘고 시간 없으시잖아요. 언제 이런 거 하나하나 찾아보고 분석하겠냐고요. 저도 주린이 시절이 있었고 직장생활 오래 해봐서 여러분 마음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 제가 중요한 팁을 하나 드릴 건데요. 여러분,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삼성이 대주주인 건 다들 아시죠? 그런데 삼성에서 조만간 다른 유망한 기업을 인수합병할 것이라는 핫한 정보가 들어왔습니다. 이 정보는 증권사 VIP들에게만 제공되는 고급 정보인데 제가 어렵게 입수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기업의 현재 주가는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2만 원 정도 하고 있습니다. 삼성에서 이 기업을 인수하려는 이유는 반도체 분야에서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고 반도체 개발 비용과 시간을 대폭 줄여줄 수 있는 핵심 기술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조만간 삼성에서 인수 발표를 하면 이 회사의 주가는 기술력 플러스 인수합병 프리미엄으로 최소 15만원에서 최대 20만원까지 급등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최근 들어 이렇게 거래량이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는데 아직 주가가 많이 오르지 않았다는 것은 조만간 급등할 것이라는 반증입니다. 다들 궁금해하실 텐데 종목명 노출해서 누구나 다 매수하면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없으니까 이름을 가려놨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어떻게 이 히든 종목을 알고 제때 투자를 할 수 있느냐? 여기 제가 저희 시청자분들에게 보내드리는 대박 종목 문자 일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추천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주요 상승 이슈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여기 문자에 적혀있는 에코프로도 12월 7일에 시청자분들이 분석 문자 받으시고 12월 8일 월요일 아침에 매수하셔서 하루 만에 무려 30% 넘는 수익을 내셨습니다. 이렇게 단타로 매일매일 수익을 내시는 고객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매일매일 종목 찾아보고 분석하고 투자하시기 솔직히 너무 힘드시잖아요. 뉴스 찾아보고 분석 자료 읽어봐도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고 안다고 해도 언제 사고 팔아야 할지 감도 안 오고 결국 매수하고 매도해도 한 발 늦어서 이익 못 내고 저도 여러분 마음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제 영상 들어주시는 여러분들의 수고를 덜어드리기 위해 이렇게 매일 대박 종목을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제 전화번호 010-3211-5595로 문자 한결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비용 들어가는 거 전혀 없이 무료로 보내드리며 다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되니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 박한결은 더 좋은 종목과 핫한 정보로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